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브라이스 하퍼와 13년 3억 3천만 달러, 잭 윌러와 5년 1억 1,800만 달러, JT 리얼무토와 5년 1억 1,550만 달러 계약을 차례대로 맺은 필라델피아는 크리스 브라이언트 영입을 시도합니다. 필라델피아는 5년 계약을 제안하지만 콜로라도가 브라이언트에게 7년 1억 8,200만 달러를 주는 바보짓을 합니다. 이에 슈와버와 4년 7,900만 달러, 카스티야노스와 5년 1억 달러에 계약함으로써 브라이언트에게 쓰려고 했던 돈으로 둘을 영입합니다. 덕분에 필라델피아는 1년 후 트레이 터너와 11년 3억 달러 계약을 맺습니다. 첫해 13홈런 62타점과 함께 조정 OPS 96에 그쳤던 카스티야노스는 올해 111로 반등했고 포스트 시즌에서는 두 경기 연속 멀티 홈런을 날린 최초의 선수이자 1977년 레지 잭슨에 이어 3경기 구간 5개를 날린 두 번째 선수가 됩니다. 하지만 카스티야노스는 NLCS 3차전 이후 5경기에서 18타수 무안타 1볼넷 9삼진을 기록하는 최악의 부진으로 시리즈 탈락의 원흉이 됩니다. 필라델피아는 카스티야노스를 트레이드 시장에 내놓았습니다. 필라델피아의 장기 계약 성공을 이어간 선수는 슈와버였습니다. 2022년 슈와버는 타율 2할 1푼 8리와 홈런 46개를 기록하고 역대 최저 타율 홈런왕이자 최초의 1번 타자 홈런왕이 됩니다. 그리고 포스트 시즌에서 6개를 더 때려냅니다. 올해 슈와버는 타율 1할 9푼 7리와 홈런 47개를 기록하고 최초의 1할 때 40홈런을 달성합니다. 슈와버는 규정타석 타율 꼴찌였지만 120볼넷 100득점, 100타점, 45홈런은 역대 13번째이자 지난해 저지에 이어 현역 두 번째로 베이브루스는 8시즌, 베리본즈는 4시즌을 달성한 바 있습니다. 슈와버는 포스트 시즌에서 다시 5개를 보태 통산 19개인 코리 시거를 제치고 좌타자 최초로 포스트 시즌 20홈런을 달성했습니다. 포스트 시즌을 포함할 경우 2년 연속 52개를 기록한 슈와버는 2년간 104개의 홈런이 101개인 저지와 90개인 올슨, 87개인 알론소와 78개인 오타니를 제치고 메이저리그 1위에 해당됩니다. 정규 시즌만 따져도 슈와버는 지난 2년간 메이저리그에서 저지 다음으로 많은 홈런과 소토 다음으로 많은 볼넷을 기록했고 415개의 삼진은 410개인 에우헤니오 수아레스를 제친 메이저리그 최다였습니다. 재밌는 건 가장 많은 삼진을 당한 슈와버가 실은 좋은 선구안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슈와버가 올해 때려낸 52개의 홈런으로 스트라이크만 골라쳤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 2년치로 따져도 존을 완전히 벗어난 공은 2개 정도로 에런 저지가 자신의 커버리지를 확실하게 지키고 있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지금 보시는 데버스는 2년 동안 기록한 60개 홈런 중 10개가 아웃존에 해당되는 공이었습니다. 메이저리그에는 3 true outcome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건 홈런, 볼넷, 삼진으로 수비가 영향을 미치지 않는 오롯이 투수와 타자의 승부를 통해 만들어지는 결과를 의미합니다. 물론 inside the park 홈런은 잘못된 수비에 도움을 받는 경우가 적지 않지만 슈와버의 경우 통산 246개 중 하나도 없을 정도로 inside the park 홈런의 비중은 미미합니다. 역대 최고의 3 true outcome 타자는 전체 타석에서 차지하는 홈런, 볼넷, 삼진 타석의 비중이 통산 49.9%인 애덤 던이었습니다. 던은 통산 타율이 2할 3푼 7리에 불과했지만 462개의 홈런과 함께 OPS 0.854, 조정 OPS 124로 은퇴했습니다. 조이 갈로는 통산 59.0%로 애덤 던을 능가합니다. 하지만 갈로의 높은 비율은 너무 많이 당하고 있는 삼진 때문으로 던의 삼진 타석이 통산 28.6%인 반면 갈로는 37.9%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에 갈로의 통산 타율과 조정 OPS는 1할 9푼 7리와 109로 2할 3푼 7리와 124인 던에 크게 미치지 못합니다. 역대 가장 성공한 3 true outcome 타자는 짐 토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3 true outcome 비율이 47.6%인 토미는 삼진 역대 2위지만 볼넷 7위와 홈런 8위에 올랐고 통산 타율 2할 7푼 6리와 조정 OPS 147을 기록했습니다. 역대 삼진 1위지만 통산 타율 2할 6푼 1리와 조정 OPS 139인 레지 잭슨은 토미보다 먼저 등장한 최고의 3 true outcome 타자였습니다. 올해 3 true outcome 타석의 비중이 53.9%에 달했던 슈와버는 1할 9푼 7리의 타율이 역대 600타석 이상 타자 중 두 번째로 낮았습니다. 하지만 1할 9푼 4리로 역대 최저인 프랭크 크로세티와 1할 9푼 7리로 공동 2위인 칼로스 페냐의 조정 OPS가 각각 52와 93이었던 반면 슈와버는 122를 기록했습니다. 타율 꼴찌와 삼진 2위였지만 홈런 2위와 볼넷 2위에 오른 덕분이었습니다. 이에 슈와버는 2001년 본즈 이후 처음으로 OPS가 타율의 4배 이상인 선수가 됐습니다. 2001년 본즈는 타율 3할 2푼 8리와 OPS 1.379였습니다. 올해 타율 바닥권 선수들의 조정 OPS를 보면 1할 9푼 7리인 슈와버는 122, 1할 9푼 8리인 그리샴은 87, 2할 9리인 볼피는 81, 2할 1푼 1리인 먼시는 115, 2할 1푼 7리인 알론소는 122, 2할 1푼 7리인 아다메스는 95, 2할 2푼인 바쇼는 85, 2할 2푼 1리인 바에스는 62였습니다. 그렇다면 선구안이 좋은데다 타구 속도 상위 6%, 배럴 타구 상위 4%, 하드히트 상위 12%로 타구의 질이 최고 수준인 슈와버는 왜 이렇게 타율이 낮은 걸까요? 첫 번째는 슈와버가 공을 너무 골라서 치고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도 방어적인 스윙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올해 메이저리그에서 루킹 스트라이크가 가장 많았던 타자는 1위가 635개인 김하성, 2위가 623개인 슈와버였습니다. 두 번째는 슈와버의 타격 스타일입니다. 시프트에 제한이 생긴 올해 그 수혜는 대부분 좌타자에게 돌아갔습니다. 우타자의 인플레이 타율은 2할 9푼 5리에서 2할 9푼 8리로 3리가 오른 반면 좌타자의 인플레이 타율은 2할 8푼 3리에서 2할 9푼 5리로 1푼 1리가 올랐기 때문입니다. 코리 시거는 인플레이 타율이 지난해 2할 4푼 1리에서 3할 4푼으로 올랐고 루이스 아라에스는 3할 3푼 1리에서 3할 6푼 1리로, 오타니도 3할 2푼에서 3할 4푼 1리로 올랐습니다. 반면 슈와버는 2할 4푼에서 2할 9리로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이는 올해 슈와버가 이삭 파레데스 다음으로 당겨친 타구의 비중이 높았고 당겨친 타구와 플라이볼 타구의 비중이 커리어 하이에 해당됐기 때문입니다. 당겨친 타구 비중은 시거가 39%, 아라에스가 27%인 반면 슈와버는 52.5%였습니다. 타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라인 드라이브를 많이 쳐야 하지만 아라에스의 라이너 비중이 31.3%, 시거가 27.1%인 반면 슈와버는 20.1%로 커리어 최저 수준이었습니다. 시프트 제한은 땅볼과 짧은 라이너의 안타 확률을 높여준 반면 슈와버는 플라이볼이 많았기 때문에 시프트 제한 조치가 도움이 되지 않았던 겁니다. 슈와버는 난 무조건 강하게 친다. 내가 좋아하는 공만 골라 친다. 두 개의 원칙을 확실하게 지키고 있으며 이는 낮은 타율과 많은 삼진을 불러왔지만 홈런과 볼넷을 충분히 많이 만들어냄으로써 공격에서만큼은 제 몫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임팩트 있는 장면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야구의 흐름은 수비 포메이션을 깨는 정확한 타격과 빠른 발을 가진 타자에게 유리해지고 있습니다. 반면 슈와버의 타격은 이런 흐름을 무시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슈와버 같은 타자의 존재는 야구를 더 다채롭게 하며 타율 1할 9푼 7리를 기록하고 조정 OPS 122를 찍은 슈와버는 타율 3할 5푼 4리를 기록하고 조정 OPS 133을 찍은 아라에스만큼이나 대단한 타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뉴욕에서의 재기를 원했던 세베리노는 메츠와 1년 1,300만 달러에 계약했습니다. 지난해 7승 3패 3.18을 기록했지만 올해 4승 8패 6.65에 그치고 2년 동안 191이닝을 던진 세베리노에 대해 메츠는 구속이 떨어지지 않은 부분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메츠의 선발진은 1선발 센가, 2선발 퀸타나, 3선발 세베리노, 4선발 맥길, 5선발 루케이시입니다. 존 모로시는 딜런 시스 트레이드 협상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 윈터미팅 전에 결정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시스는 조지아주 출신으로 시스 영입전에 참가한 팀에는 조지아주 출신을 사랑하는 애틀란타가 있습니다. 에밀리오 파간은 신시내티와 2년 1,600만 달러에 계약했습니다. 지난해 테일러 로저스 트레이드를 통해 페덱과 함께 미네소타로 간 파간은 지난해 59경기 4.43에 그쳤지만 올해는 66경기 2.99를 기록했고 약점인 피홈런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앞서 애틀란타와 계약한 레이날도 로페스, 조 히메네스, 피어스 존슨까지 불펜 투수의 시장가는 상당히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양키스와 샌디에고의 소토 트레이드 협상은 카드를 맞추고 있는 단계이며 코빈 번스 쟁탈전에 참가한 팀은 다저스, 샌프란시스코, 샌디에고 그리고 에인절스라고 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